보물이 세 가지 있으니.
나에게 온전히 지켜야 할 보물이 셋 있으니 첫째는 자애이고 둘째는 검소함이며 셋째는 나서지 않음이다. 자애는 중생을 지켜내는 것으로 용기가 생기고 검소함은 정신과 덕을 쌓아 더 멀리 뻗을 수 있으며 천하에 나서지 않으니 자애를 얻을 수 있다. 그래서 만물의 수장이 될 수 있는 것이다. 자애롭지 않으면서 용감하기만 한다면, 검소하지 않고 멀리 퍼지기만 바란다면, 뒤에 서지 않고 앞만 다툰다면 필경 죽음을 면치 못할 것이다. 세 가지 보물 중 자애가 가장 중요하다. 자애로움으로 싸우면 승리할 수 있고, 자애로움으로 방어하면 견고할 것이고, 사랑을 발휘하는 사람은 하늘도 그를 도와 보호한다. 사랑하는 마음에 동정심을 더하면 인류가 어울려 함께 사는 기본 동력이 된다. 사람마다 천지간 만물을 대하는 평등한 큰 사랑이 있다면 이 세상에 더 이상 분쟁은 없을 것이다.